안녕하세요. 배우 정우성 제가 엄청 좋아했는데 정우성 잘생겼잖아요. 아, 근데 저도 연예인 되고 싶어가지고 엄청 방송국에 들락날락 할 때 본 적이 있는데 너무 멋있어요. 제가 봐도 남자가 봐도 멋있는데 여자들이 보면 더 멋있죠. 근데 그 문가비, 모델 문가비하고 아들 낳더라고요. 애기 낳는데 아무튼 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정우성이 책임지겠다 뭐 이렇게 그 말하더라고요. 정우성의 친자인 게 그 확인됐다고 지금 여기저기 매스컴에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. 뭐 결혼은 모르겠어요. 정우성은 뭐 할 생각 없다고 나오던데 일단 뭐 아기는 책임지겠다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다각도로 신경 쓰겠다. 아무튼 정우성의 지금 문가비하고 나이 차이는 열여섯 살 차이더라고요. 열여섯 살 어린인데 모델이고 문가비는 예뻐요 다. 문가비도 예쁘고 정우성도 예쁘고 애기도 얼마나 예쁘겠어요. 아무튼 반가워서 저는 반갑더라고. 괜히 모르게. <laughs> 그렇잖아요. 그 정우성 같은 경우는 뭐 에휴, 너무 잘생겼는데 벌써 나이가 <laughs> 많이 먹어가고 있잖아요. 아무튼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좋은 시간 되세요. 저 서울서 개인택시 하고 있는데 가끔가다 제가 옛날에 연예인이 엄청 되고 싶었으니까 그런 쪽으로 관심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좋은 시간 되세요.